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최근 워런버핏이 포트폴리오를 바꿨다, 이런 기사를 여러분 보셨죠? 예, 그리고 특히 가장 중요한 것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예, 전부 팔았다는 것입니다. 예, 그 의미가 뭔가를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앞으로 미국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인지 예, 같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워런버핏 포트폴리오 소개해 드리고요. 예, 미국 경제, 특히 가장 중요한 거는 금융주를 많이 줄였는데요. 우리가 금융주에 투자해야 될 것인지 이런 문제를 한번 예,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 우선 워런버핏 포트폴리오 보면요. 이게 분기별로 공시가 되거든요. 여러분이 워런버핏 사이트 들어가면은 어떤 종목을 몇 퍼센트 가지고 있느냐, 이게 쭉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주로 일 퍼센트 이상인 예, 종목만 제가 제시해 놨는데요. 애플을 무려 이십팔 점 일 퍼센트나 가지고 있습니다. 애플이 그만큼 뭐 장기적으로 올랐고 앞으로도 좋게 보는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그걸 십육 점 팔 퍼센트 가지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거는 십일 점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쭉 그 비중이 높은 것부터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한번 그 참조를 해 보시고요. 예, 그 다음에 그 뒤로 보면은 뭐 영 점 영일 퍼센트에서 뭐 영 점 구 퍼센트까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쭉 나오거든요. 예, 워런버핏이 이런 종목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한번 참고로 보시라고 예, 제가 쭉 그 제시를 해놨습니다. 예, 그런데 사 분기 포트폴리오 구성 내용을 보니까요, 일부 그 변화가 있었습니다. 예, 애플 등 일부 그 기술주 비중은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예, 그런데 금융주 비중을 축소했어요. 예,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십일 점 이 퍼센트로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예, 이번에 사 분기에 십사 점 칠 퍼센트 가지고 있던 것을 매도했고요. 특히 시티그룹은 칠십삼 점 오 퍼센트나 매도했습니다. 예, 금융주를 과감히 매도했다는 거죠. 그 비중이 영 점 사 퍼센트로 많이 낮아졌습니다. 예, 그리고 에너지 섹터 비중은 확대했습니다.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트럼프 에너지 정책하고 좀 관련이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리고 유명한 거 소비재죠. 브랜드 가치가 있는 코카콜라, 뭐 크래프트 하인즈 이런 것들은 계속 예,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에스앤피 오백 exposure를 전량 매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티에프인지 이게 구체적으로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 에스앤피 오백을 전량 매도했다. 예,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 의미를 제가 집중적으로 한번 나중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을 왜 매도했는지 그걸 보기 위해서 미국 경제 상황이 현재 어떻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현재 미국 경제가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이천 년에 코로나 가지고 소비가 위축되니까요. 미국의 실제 지디피가 잠재 지디피 밑으로 거의 팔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경제가 나-, 나쁘니까 예, 미 연방정부는 과감히 재정지출을 늘렸고요. 그 다음에 연준은 금리를 거의 영 퍼센트까지 내렸죠. 예, 그러면서 소비, 투자, 정부 지출이 늘어나면서 경제가 굉장히 빨리 회복됐고요. 작년 사 분기 기준으로 보면은 실제 지디피가 잠재 지디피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걸 아웃풋 갭이라고 공식적으로 표현하는데요. 우리 한국에서는 지디피 갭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예, 경제학 교과서에서는 지디피 갭보다는 아웃풋 갭이라는 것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거는 실제 지디피와 잠재 지디피 퍼센트 차이인데요. 지금 실제 지디피가 예, 잠재 지디피보다 높다는 것은 미국 경제가 능력 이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미국 경제는 정말 탄력적이죠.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문에 소비가 급격히 위축되니까요. 미국 기업들이 이천이십 년 삼, 사월에 무려 고용을 이천백팔십칠만 명 줄여버립니다. 이 의미가 뭐냐면요. 그 이전 십 년 동안 늘었던 일자리를 단 두 달 사이에 줄여버린 나라라는 겁니다. 정말 탄력적이죠. 예, 그리고 경기가 회복되니까 이천팔백육십오만 명 올 일월까지 고용을 늘린 겁니다. 예, 실업률도 한때 삼 점 사 퍼센트 떨어졌다가 사 점 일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사 점 영 퍼센트로 다시 안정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이 고용을 보면은 미국 경제 현재가 굉장히 그 좋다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앞으로 소비 중심으로 미국 경제가 둔화될 수가 있는데요. 미국 경제 구조적인 문제는 경상수지, 무역수지 적자가 너무 많다는 건데요. 예, 이천십구 년 십이월 코로나 직전이었죠. 예, 그 이후로 실질 소비, 물가를 고려한 소비입니다. 예, 소비는 십오 퍼센트 이상 늘었어요. 예, 그런데 산업 생산은 거의 정체된 상황이죠. 예, 미국에서 생산은 거의 별로 안 하고 소비는 이렇게 많이 하다 보니까 이 간격을 수입으로 채울 수밖에 없었죠. 예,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예, 미국의 수입은 많이 늘어나고 수출은 뭐 거의 정체되면서 예, 무역수지 적자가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죠. 이 의미는 뭐냐면요. 미국의 무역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는 관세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예, 미국 가계가 소비를 줄이든지 예, 미국 기업들이 생산을 많이 늘려야 된다. 특히 미국 가계가 소비를 줄여야지 무역수지 적자가 예, 줄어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미국 경제 침체 조짐이 몇 가지 측면에서 나타나고 있는데요. 과거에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면은 예외 없이 경기 침체가 왔습니다. 예, 그런데 이번에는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고 지금 정상화되는 과정이 이 개월 진행되고 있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좋은데 예, 그래서 일부 경제학자들이 이번에는 다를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만은, 예, 우선 십이 개월 실업률 이동평균인데요. 이 그림이 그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장기 그려져 있습니다만은 십이 개월 이동평균 실업률이 오르고 난 다음에 일정 기간 후에 뭐 이거 시차는 다 다릅니다. 기간에 따라 가지고요. 그래서 그런데 경기 침체가 왔다는 거죠. 미국 실업률이 과거 평균보다 낮습니다만은 십이월 이동평균 실업률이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삼 점 오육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올 일월 보니까 사 점 공오 퍼센트로 늘어났고요. 앞으로 저는 계속 실업률이 증가하리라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경기 침체 신호라는 거죠. 그 다음에 미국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게 소비예요. 소비가 미국 지디피의 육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죠. 예, 그런데 이미 그 소비 사이클이 꺾였습니다. 여기서 제가 사이클을 구한 거는요, 지디피 소비 장기 추세를 구하고 실제 소비가 그 위에 있느냐 밑에 있느냐 그걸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영이 장기 추세선이고요. 영 위에 있으면 장기 추세선 위에 있다. 밑에 있으면은 예, 추세선 밑으로 뭐 지디피나 소비가 나빠지고 있다. 예, 그런 건데요. 뭐 제가 올해 그 추정해 보면은 예, 소비가 먼저 많이 떨어지고 예, 그 다음에 지디피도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경기 침체가 올 거라는 것이죠. 예, 미국 소비 내용을 보면요. 예, 내구재, 예, 준내구재, 서비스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내구재가 한 십이 퍼센트, 준내구재가 한 이십 퍼센트, 나머지가 서비스예요. 예, 그런데 이천 년 코로나 이후로 내구재 소비가 급격하게 늘어났었죠. 예, 집에 있으면서 가전제품 바꾸고 뭐 티비 바꾸고 예, 컴퓨터 바꿨다는 것이죠. 예, 그런데 그 이후로 내구재가 정체되다가요. 예, 작년 십이월, 올 일월에 내구재 소비가 좀 늘어났습니다. 예, 이거는 왜 이렇게 늘어났냐면은 예, 트럼프가 대통령 되면은 관세를 부과하겠다. 예, 그러면 관세를 부과하면은 뭐 자동차 가격도 오르고 컴퓨터 가격도 오르고 뭐 티비 가격도 오르겠죠. 예, 그래서 미국 가계가 내구재 소비를 미리서 좀 했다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서비스 소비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예, 그런데 최근 통계를 보면은 소득에 비해서 소비 지출이 더 빨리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가계 소비 여력이 축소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저축률도 과거 평균보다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미국 가계들이 이제 서비스 지출 중심으로 소비를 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그래서 소비가 줄어들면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질 수가 있는데요.
예, 여기 전망치는 제가 전망한 거예요. 예, 제가 미국 경제 여러 가지 경제 변수를 모델에 의해서 전망하는데요. 올 일 분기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예, 전기비 연율입니다. 이 분기에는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가 나옵니다. 흔히들 그 선진국에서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하면 경기 침체다, 예, 그렇게 정의를 하는데요. 아마 올 상반기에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지지 않을까. 물론 하반기에는 예, 다시 회복되는데 그렇더라도 예, 작년에 그 이 점 팔 퍼센트 성장했는데요. 올해는 성장률이 일 점 삼 퍼센트로 많이 둔화될 거로 예, 전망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제 모델 전망치고요. 예, 그러나 시장 컨센서스는 저, 저보다는 훨씬 더 낙관적입니다. 제가 올해 성장률을 일 점 삼 퍼센트로 봤는데 예, 블룸버그 시장 컨센서스 최근치 보니까 이 점 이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지디피 성장률이 이렇게 낮아지니까 물가 상승률 낮아지고 예, 실업률 올라가고 그 다음에 예, 기준금리 예, 더 내릴 것이다, 이런 전망인데요. 예, 최근에 그 물가 상승률이 낮아지다가 예, 작년 십이월 좀 높아졌어요. 미국의 물가는 그냥 소비자 물가하고 소위 그 개인 소비 지출 물가하고 두 개가 발표되죠. 예, 그런데 개인 소비 지출 물가가 미 연준이 더 중요한 게 보는 겁니다. 예, 삼월, 유월, 구월, 예, 십이월 거기 보면은 예, 미국 경제 전망, 성장률, 물가 상승률, 실업률 전망치가 들어가 있는데요. 근데 물가는 소비자 물가가 아니라 개인 소비 지출 물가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준이 더 중요하게 보이는 물가 지수가 개인 소비자 물가 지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작년 구월에서 십이월까지는 좀 올랐습니다. 예, 그러나 물론 그 제 전망치입니다만은 올, 올해는 예, 점차 그 이 퍼센트에 예, 근접해가는 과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올해 이 분기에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하고 물가 상승률이 낮아진다면은 예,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소위 제가 테일러 준칙에서 적정금리를 그 추정해 보면서 계속 말씀드리는데요. 예, 테일러 준칙이라는 것은 실제 지디피가 잠재 지디피 위에 있느냐 밑에 있느냐, 그 다음에 물가 상승이 목표치 이 퍼센트 위에 있느냐 아래에 있느냐, 이걸 따져가지고 예, 비교하는 건데요. 예, 그런데 올 일 분기에 적정금리 추정해 보니까 한 삼 점 오 퍼센트 안팎 나옵니다. 근데 지금 사 점 오 퍼센트죠. 예, 적정금리보다 너무 높다는 겁니다. 예, 물론 예, 어제 발표된 에프오엠씨 의사록 보니까요. 예, 지난 일월 에프오엠씨에서 미국이 금리를 동결했었죠. 근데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였습니까?
트럼프 재정정책, 관세정책, 무역정책에 불확실성이 존재하니까 좀 기다려보자. 예, 그런 의미죠. 예, 그래서 앞으로 트럼프가 지난 일기 때도 법인세를 많이 내리겠습니다만 또 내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거죠. 이미 부과하고 있습니다. 그게 물가에 어떤 영향을 줄지, 예, 구체적인 이제 정책 나와야지, 예, 짐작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 그때까지 기다려보자 그러는데요. 자, 미국 경제가 현재 이런 상황인데요. 여기서 이제 트럼프 이 기가 시작됐죠. 예, 트럼프가 외치는 게 마가라는 거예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라는 것이죠. 미국을 위대하게 외치는 이유는 뭡니까? 미국이 위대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미국이 나빠졌다는 거죠. 그래서 레이 달리오, 예, 브리지워터 씨이오 창립자였었는데요. 예, 이분이 아홉 개 지표로 제국의 역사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예, 제국이 어떻게 흥망성쇠를 했는가 이렇게 분석하고 있는데요. 과거 제국이라면 스페인, 네덜란드, 영국이었죠. 예, 그리고 이 차 대전 이후 미국이었는데요. 그 여덟 개 지표로 분석해 보니까 미국은 쇠퇴하고 중국이 많이 올라오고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트럼프가 예, 생각하는 것은 중국을 꺾고 다시 미국이 올라가겠다는 겁니다. 근데 이 그래프 역사를 보면요. 한번 꺾이면은 역사상 다시 올라간 나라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트럼프 하면은 관세죠. 왜 트럼프가 이렇게 관세를 부과하겠습니까? 미국의 연방정부 부채가 너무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 차 대전이 끝나고 천구백사십육 년에 미국의 연방정부 지디피 대비 부채가 백십구 퍼센트였는데요. 이천이십 년에 백이십육 퍼센트, 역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죠. 예, 그리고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예, 작년에도 백이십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채가 많으니까 어떻습니까? 예, 미국이 세계 경찰 노릇을 할 수도 없는 것이죠. 예, 예, 그래서 안보 지켜주는 대신 돈을 내라, 회비를 내라, 그런 의미죠. 아마 우리나라한테도 조만간, 예, 국방비, 예, 미군 부담비 많이 올리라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예, 그리고 통상은 관세를 물고 구매해야 된다는 거죠. 미국으로 수출하려면은 관세를 부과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가 관세를 거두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연방정부 부채가 좀 줄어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법인세도 인하해야 되고 부자들한테 최고소득세를 인하하겠다는 건데요. 예, 그러면은 세수가 더 줄어들면서 부채가 더 늘어날 수가 있죠. 예, 그거를 관세로 어느 정도 보충하겠다는 건데요. 과연 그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예, 미국의 대순부채가 지디피 대비 팔십 퍼센트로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대표적으로 부채에서 성장한 나라 중에 하나고요. 이런 것들이 오래 지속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가 등장했는데, 트럼프 정책은 한마디로 감세 규제하나요? 예, 지난번에 법인세 인하했지만 이번에 또 인하하겠다. 예, 그 다음에 예, 부자들한테 최고 소득세를 인하하겠다. 예, 그런 측면입니다. 근데 이게 세수가 감소하니까 그만큼 관세로 보완하겠다. 예, 그 다음에 저금리 정책을 민주당이나 뭐 공화당, 트럼프 다 선호하죠. 예, 그래서 계속 지금 압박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지난번에 다보스에 열린 세계경제 포럼에서요. 예, 우리 금리 인하하겠다. 다른 나라도 금리 인하하라. 이렇게 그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연준의 그 가장 중요한 목표가 물가 안정이에요. 근데 물가가 아직 목표치 근접하지 못했기 때문에 연준은 금리 내릴 수가 없는데요. 아마 트럼프는 계속 금리를 내릴 거라는 겁니다. 근데 트럼프가 물가를, 유가 안정을 통해 좀 물가를 안정시키겠다는 거죠. 예, 특히 베센트 재무장관이 이야기한 삼삼삼 정책이에요. 삼 퍼센트 경제성장, 지디피 대비 재정적자 삼 퍼센트, 예, 그 다음에 일간 원유 생산량을 삼백만을 배를 늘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원유 생산을 늘리면 어떻겠습니까? 유가가 떨어지죠. 근데 미국 유가가 소비자 물가에 이 개월 정도 선행해요. 유가가 떨어지면 미국 소비자 물가가 안정되고, 예, 금리도 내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과연 미국이 하루에 그 원유 생산을 삼백만 원을 늘릴 가능성이 있는지, 예, 그거는 전문가도 좀 부정적으로, 예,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이 추구하는 거는, 예, 지 원이죠. 중국을 꺾고 지금 지투라는 이야기가 <laughs> 나오는데요. 예, 지 원이 되겠다는 것인데, 트럼프가 지 원이 되겠다는 것인데요. 예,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지 원이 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예, 미국이 이렇게 나가니까요. 뭐 이유, 그 다음에 아세안, 브릭스 아마 단결력은 더 강화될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이미 자동차는 중국이 미국을 훨씬 전기자동차 앞서가고 있어요. 예, 그리고 딥시크에서 보는 것처럼 에이아이도 중국이 많이 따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볼 때, 예, 미국이 지 원으로 남아있기는 굉장히 힘들다. 지투가 되든지 아니면은, 예, 미국하고 중국이 서로 싸우면서 서로 어려워지면서 오히려 누구도 패권국가 아닌 지 제로 시대도 도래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미국 경제에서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될 게, 예, 에이아이 혁명이죠. 예, 구십 년대 미국에서 아이티 혁명이 있었어요. 그래서 구십육 년에서 이천 년까지 미국의 노동 생산성이 연평균 이 점 구 퍼센트로 그 이전 연평균 일 점 오 퍼센트보다 거의 두 배나 증가해 버립니다.
예, 생산성이 증가했다는 것은 그 나라 공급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한다는 거예요. 공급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하면은 예, 경제 성장은 높아지고 물가 상승은 낮아지죠. 미국 경제가 소위 고성장 저물가를 동시에 달성한 겁니다. 그래서 구십육 년에서 이천 년까지 보면요, 미국의 연평균 경제 성장률이 사 점 삼 퍼센트, 물가 상승률이 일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이렇게 높은 성장을 하면서 물가 상승률이 이렇게 낮은 거는요, 미국 역사상 없었습니다. 이때 미국 경제가 가장 좋은 시절이었었습니다. 이런 거를 뭐 신경제다, 골디락스 이코노미다, 예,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주식시장, 특히 나스닥 시장에서 엄청난 거품이 발생했다가, 예, 꺼지게 됩니다. 예, 문제는 에이아이 혁명이 지금 시작되고 있죠. 에이아이 혁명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예, 성능이 좋은 컴퓨터에 인간지능을 심어가지고 일의 효율, 생산성을 혁신적으로 높이는 게 에이아이 혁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과연 에이아이 혁명이 구십 년대처럼 미국 노동 생산성을 늘릴 것인가? 이거는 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시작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직 노동 생산성 증가 통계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생산성 증가 통계가 안 나오면은, 예, 미국 경제가 고성장 저물가 달성하기 힘들다는 것이죠. 예, 그런데 나중에 주식시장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예, 주식시장에서는 에이아이 혁명을 기대하고, 예, 주가가 적정 수준보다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물론 아이티 혁명 때처럼 그렇게 많이 거품이 발생한 것이 아니지만은 상당한 거품이 발생했다는 거죠. 그래서 에이아이 혁명이 미국 생산성 증가를 가져오지 못하면은, 예, 미국 주식시장의 거품이 언제든지, 예, 붕괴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달러 인덱스 보면은 팔십오 년 구월 이후 플라자 합의 이후 오십일 퍼센트 떨어졌고요. 그다음에 이천 년대 미국의 그 아이티 거품이 붕괴되면서 미국 지디피가 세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삼십일에서 이십일 퍼센트까지 줄어들죠. 이때 미국 경제 정말 힘들었습니다. 예, 그러면서 달러 인덱스가 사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예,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안전자산 선호 현상 때문에 달러 인덱스가 많이 올랐습니다만은 그 이후로 보면은, 예, 달러 인덱스가 백에서 백십 사이, 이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예, 지금 박스권이라는 것이죠. 문제는 박스권 백십을 뚫고 달러 인덱스가 계속 올라갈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예, 중요한 기로점에 있는 것 같은데요. 우선 그 아이엠에프 경제 전망을 보니까 올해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 앞으로 오 년 동안 세계 지디피에서 미국 비중 축소라는 겁니다. 과거 보면 미국 비중이 축소될 때 달러 가치 하락했죠. 아이엠에프 전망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엠에프 전망이 맞다면은 앞으로 오 년 정도의 차이지만은 달러 인덱스는 하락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자, 주식시장인데요.
어제까지 이월 십구일까지 전년 말 대비 주요 주가 지수의 상승률입니다. 예, 오늘은 좀 더 특별한 방송을 여러분한테 보내드렸습니다. 예, 워런버핏이 포트폴리오 어떻게 구성하고, 그분이 정말 장기적으로 돈 많이 버신 분이니까요. 예, 앞으로 어떤 식으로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것인가, 이걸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방송 듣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좀 응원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저 역시 힘이 나가지고요, 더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아마 여러분들한테 예, 더 좋은 자료 작성해서 말씀을 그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응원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난주에 오프라인 강의를 했었습니다. 좀 갑작스럽게 준비해가지고요, 많은 분들을 초청하지 못해서 죄송했습니다. 예, 그러나 제가 오프라인 강의 때 그분들 얼굴 보니까요, 건강한 얼굴 보니까 저 역시 굉장히 행복했었습니다. 앞으로 좀 더 준비를 많이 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삼월이 될지 그 이후가 될지 조금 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예, 구체적으로 일정을 정해가지고 더 많은 정보를 여러분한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때 좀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